샬롬, 오늘은 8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복된 주말 되시고 쉼과 함께 내일 거룩한 주일을 기대함으로 기다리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33장에서 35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최후 침공을 받기 직전에 최종적으로 선포한 예언의 말씀으로 유다의 회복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내용과 함께 예루살렘 함락이라는 실제적인 상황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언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갑 족속의 삶을 통해 불순종하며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책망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 35장 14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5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아멘. 여러분, 엄친아, 엄친딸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엄마 친구의 아들 또는 딸을 줄여 부르는 말로 부모가 자식을 다른 아이들과 비교할 때 의례 친구의 자식을 언급하는 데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은 능력이나 외모, 성격, 집안 등 거의 모든 면에서 완벽한 사람을 빗대어 이르는 말이기도 하죠. 오늘 말씀을 보니 성경 속에도 엄친아, 엄친딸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바로 레갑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닙니다. 이들은 겐 족속의 한 부류인데 모세의 장인이었던 르우엘이 겐 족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호밥은 모세를 도와 가나안으로의 여정에 길잡이 노릇을 해준 사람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레갑 족속은 이스라엘과 깊은 연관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다윗이 도망자 시절에 도움을 준 사람들이었으며 남북 왕조 시대에 예후를 도와 아합 왕을 몰아낸 여호나답이 레갑 족속이었습니다. 또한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에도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이 레갑 사람들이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옆에 가까이 지내며 때에 따라 이스라엘을 도왔던 자들이 바로 레갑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레갑 사람들을 시험하십니다. 그것은 그들이 가진 아주 독특한 생활 원칙을 깨트리는 것이었습니다. 과거 그들의 선조인 레갑의 아들 요나답은 후손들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들에게 포도주를 권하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레갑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권유에도 불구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오래전에 죽은 선조이긴 하지만 요나답의 명령을 어기지 않고 마치 목숨처럼 지켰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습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레갑 족속은 사람이 한 이야기도 여전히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하여도 순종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레갑 사람들과 같이 주어진 명령을 끝까지 지킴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순종치 않고 자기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는 자들입니까? 다만 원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레갑 사람들과 같이 순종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칭찬 듣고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다만 주님 앞에 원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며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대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인생 되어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속에 살아가는 한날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되시며 능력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